자, 여자 한 분씩 기별 한 분씩 나오세요. 여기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 한 분이잖아. 이쪽으로 오세요. 아니, 몇 회요? 네, 59. 빨리 나오세요. 여자 기별로 빨리 나오세요. 여자 한 분씩. 여자 한 분씩 71회. 자, 여자 한 분. 74회, 69회 여자 한 분씩 나오세요. 자신이 8. 2, 자, 주시면은 가는 거예요. 저쪽에 이렇게 해서. 자, 여기 잡고 이렇게. 그렇지. 어우. 자, ready go! <laughs> 오, 빨리 녹여! 녹여! 그렇지! 녹여, 새끼 다 해야 돼. 오! 아, 그만. 탈락. Ready go! 넘겨! 넘겨! 오! 아, 승! 62의 승. Ready go! 오! 자, 준비, ready go! 아. 자, ready go! 와, go! <laughs> Go! 자, ready go! 와! 그만, 승. Ready go! 아! 자, 가위바위보에서 한번 부정승으로 올라가요. 부정승으로. 뒤로 도세요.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오! 결승 진출. 72회 결승 진출. 들어오세요. 65회 화이팅! 66회 화이팅! 자, ready 382승 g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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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오! 다시 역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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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65, 아니. 382승에 382승 결승에서 올라오고요. 자, 준비, ready, go! 자, 382승 하겠습니다. 결승! 자, 영춘초등학교 총동문 팔씨름 킹 왕 찾겠습니다. 잡아보세요. 자, 결승입니다. Ready, go!
와! 72회 승리! 자, 아니, 38 있으니까 자리 바꾸세요. 야, 72회 언니. 야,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이래드리면 뭐 어떻게 이기냐? 아유. <laughs> 자, 둘째 판. 둘째 판. 자, 65에 72에. 레디, 둘째 판, go! 봐줬구나. 빨리 와요. 한 번 더. 그랬어. 72회 화이팅! <laughs> 65회 화이팅! Ready, go! <laughs> 65회 승리! 72회 2등. 야, 겁나게. Ready, go! 오, 탈락. <laughs> 오, 다음. 네. 야, 요 팔꿈치 떨어지면 안 됩니다. 네, 여기 잡으시고. Ready, go! 오, <laughs> 탈락. <laughs> 자, ready, go! 탈락. 56회, 59회 나오세요. 자, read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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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오. 자, ready, go! 끝! 오. 승리, 탈락. 자, ready, go! 오! <laughs> 자, 이렇게 가겠습니다. 요 두 분, 두 분, 두 분, 한 분, 한 분이, 야, 여기서 부전승, 제 최고 선배님 몇 회세요? 55회가 최고, 55회 선배님 부전승. 네, 뒤로 가고. 네, 부전승. 네, 부전승. 기다리세요. 자, 오시고, 남자의 자존심. Ready, go! 선생님, 잡으세요. 올라갔습니다. 기다리세요. 자, 잡으세요. 잡으세요. Ready, go! <laughs> 이제 보세요. 악수 한번 하시고, 예, 예. 아이고, 제가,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도 형님, 참가하는 게 얼마입니까, 형님? 그치? 멋진 노신사신데. 아우, 잘하셨어. 자, ready, go! 와. 왜 죽을 보세요? <laughs> 형님, 두 분, 우리 두 분, 이렇게 부전승으로 가셨으니까. 자, 3판으로 하겠습니다. 3판, 단판. 단판! 단판입니다, 단판. 단판, 단판, ready, go! 와. 이쪽으로 오세요. 상품, 네, 상품 받아가세요. 기다리시고.
55의 위력을 보여라.
자, 됐어요. Ready, go! 아. 야, 좋아요. 결승 올라와서 결승! 69에 72에 결승입니다. 와, 요. 자, 3판 2승, 3판. 3판. 자, 3판 2승. 3판 2승. 자, ready, go! 오. 자리 바꾸시고. 오. <laughs> 자, 정자는 뭐. <laughs> 자, 둘째 판, ready, go! <laughs> 2등. 자, 2등. 그것도 하나 줘야지. 티슈도 하나 줘. 티슈도. 이거 저것도 가져가요. 예? 69에. 이것도. 텀블러. 텀블러 하나. 쌀 하나. 어우. 72에 우승. 와우. 잡으세요. 줄 잡으시고. 평화 화이팅! 소리가 나. 평화 화이팅! 오늘 화이팅! 자, 단판입니다. 단판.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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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y, go!
온달 승리! 자, 북평팀 화이팅! 소리가 안 나오네. 북평 화이팅! <laughs> 태화산 화이팅! 무서워. <laughs> 자, 기세가 죽입니다. 단판입니다. 단판. 결승 올라갑니다. Ready, go! 북평 승리! 좀 쉬세요. 좀 쉬세요. 5판 3승! <laughs> 알았어요. 단판입니다. 단판. 자, 북평팀 화이팅! 온달팀 화이팅! 준비되셨죠? Ready, go! 그만! <laughs> 잠깐만 기다리세요. 저기 온달 만세! 야, 온달 만세! 자, 가만히 있어봐요. 온달을 25분 이쪽으로 오세요. 자, 25분. 하나씩 받아요.
진짜 살자 바람이 연애 사랑 당신 사랑 깊이를 자루자루 이름이 버거워 되더라. 소리 질러.
자, 우리 오른쪽부터 소리 질러볼까요? 박수와 함성! 자, 이번엔 왼쪽! 박수와 함성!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댄스 타임! 자, 다 같이 박수와 함성! 감사합니다. 이비였습니다.
Thank you.